익명 제국, 탈중앙 익명 집합 플랫폼 구축, 백 달러 천 배 늘리기. Anonymous Imperium은 투자가 아니라 신분의 승격이자 계층의 도약이다. 저희는 창조 시민을 선별하고 있습니다. 기술 기반 생태계 확장, 글로벌 공감대 형성을 목표로 하는 익명 제국 플랫폼 AIS 토큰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AIS 토큰은 총 일억 오백만 매 발행, 초기 자금 풀 일억 매, 팬케이크 유동성 오백만 매 할당, 토큰 산출 로직 매일 자금 풀의 영 점 칠 퍼센트씩 감소, 십만 매 이하 시 중단, 총 구백팔십칠 일 채굴. AIS 토큰 분배 이자 사십 퍼센트, 수당 사십 퍼센트, 신규 가입자 오 퍼센트, top 이십 노드 오 퍼센트, 기술 개발 오 퍼센트, 생태계 운영 오 퍼센트. 연살력 규칙 시스템 투자자, 인출 시 연살력 소멸, 이 차 검증. 수당 연살력 및 수익 이자, 인출 시 이자, 연살력 소진, 미인출 수당은 생태계 광산 풀로. 마케팅 재개 시 일 점 오 배, USDT 재투자. 수당 인출 시 AIS staking 후 육 시간 이 퍼센트 수수료. 규칙 목표 AIS 유동성 증대, 거래 빈도 증가, 토큰 가격 지지. 수수료는 특별 프로젝트 협약 주소로. 자동 차단 총 살력 감소 시 이자, 수당, top 이십 보상 중단, 코인 생태. 광산 풀 유입, 연살력 회복 후 재분배. top 이십 배당 조건 개인 천 유 이상, 커뮤니티 살력 증가, 글로벌 살력 증가. DAPP 거래 협약 상승 USDT 입금 칠십 퍼센트 자금, 풀, 삼십 퍼센트 분배. 삼십 퍼센트 배분 시장 오 퍼센트, 생태 오 퍼센트, 운영 오 퍼센트, 기술 오 퍼센트, 포인트 오 퍼센트, top 이십오 퍼센트. 포인트 소실적 기준 차등, 지급, top 이십, 천 유 이상, 커뮤니티 살력 충족. AIS 매도 사십 퍼센트 USDT 인출, 육십 퍼센트 AIS 재구매, 재구매 삼십 퍼센트 폐기, 칠십 퍼센트 생태계 협약. 연살력 보상 출시일, 매일 이 퍼센트 증가. 소실적 팀 매출 최대 부분 제외. 에이아이에스로 부자 되세요.